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이범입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9년 4월에 등록이 된 더K9 3.8 4륜 플래티넘 2 등급의 차량입니다. 유종은 휘발유고요. 신차가는 VIP 시트 추가 옵션까지 포함한 가격 6,100만원가량 하는 차량입니다. 뒤에 트렁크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11만 7천 킬로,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보증이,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한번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검정색 바디의 차량이고요. 자, 번호판도 신형으로 바꿔 놓으셨네요. 그리고 이 차를 판매하기 2달 전에 컨티넨탈 타이어로 다 교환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까운 부분, 좀 판매를 하실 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우리 구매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제 thank you인 거죠. 타이어는 거의 신품이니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되고, 거의 150만원가량 세이브를 하셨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컨티넨탈 타이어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래서 타이어 4짝 다 교환을 해놨으니까 그 부분 생각해 주시고, 가격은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조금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살짝 한 바퀴 둘러봤는데 지금 상품화를 굉장히 열심히 잘 해놨습니다. 제가. 자, 어디 하나 티끌 없이 굉장히 완벽한 더 K9이니까 3천만 원이 안 됩니다. 정확한 가격은 조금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옵션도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면 around 전방 카메라, 레이더판, 그리고 라이트도 LED 라이트죠. 좋습니다. 그리고 이 방향 지시등을 보여드릴게요. 방향 지시등이 turn signal로 되어 있습니다. 순차 점등이 돼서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 받으실 수 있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거의 새 거죠. 두 달밖에 안 됐습니다. 19인치 휠 관리가 잘 돼 있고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19인치 휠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컨티넨탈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거의 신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교환한 지 두 달밖에 안 된 타이어입니다. 자, 반대편 마찬가지로 타이어 똑같이 남아 있고요. 트레드. 자, 휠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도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고 휠 깨끗합니다. 자, 이제 플래티넘 2 등급의 옵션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내부로 들어가면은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크롬 파츠로 되어 있는 스피커, 크렐 사운드입니다. 음질 좋은 크렐 사운드. 자, 그리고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잘 되죠. 자, 헤드레스트도 전동입니다. 자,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 하단에 드라이브 와이즈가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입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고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 앞차의 거리를 계산해서 멈췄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고 정말 편한 운행이 가능한 더 K9입니다. 자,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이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그리고 K9의 이제 시그니처 옵션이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자, 이 사각지대 카메라가 나왔죠. 자, 광고도 이 사각지대 카메라를 광고를 하는데, 이 차선 변경하실 때 굉장히 유리하게 변경하실 수 있고요. 자, 키로수는 11만 7,751km, 11만 킬로입니다. 자, 12만 킬로까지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 있으니까 좀 타시다가 혹시라도 조그만 이상이라도 생기면, 자, 센터 들어가셔서 무상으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도 있고요. 유보 기능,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전후방 화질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죠. 아날로그 시계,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도 있고요. 자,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키, 일반 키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전자기어봉이고요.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도 가능하고요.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가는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후석 전동 커튼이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VIP 시트 옵션을 추가해 놨거든요. 문이 잠겼는데, 자, 열어서 보시면 일단 시트 컨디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너무나 좋죠. 정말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 콘솔 박스를 내리면 이렇게 VIP 시트 rest 기능이 있죠. 양쪽 다 원터치로 이렇게 조금 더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은 조수석 시트를 좀 완벽히 밀어내서 살짝 누워서 갈 수 있을 정도로 이 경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승차하실 수 있고요. VIP 시트를 추가해놨기 때문에 뒤쪽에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조절 가능하고 액정은 이 앞에 송풍구 밑에 있습니다.
자, 수납 공간도 이렇게 넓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오디오 컨트롤러도 있고, 굉장히 좋네요. 편하고. 저도 한번 눌러볼까요? 이쪽도 누르면 쭉 빠지죠. 편합니다. 살짝 경사가 있어서 이렇게 누워서 갈 수 있는 아주 편한 VIP 시트 옵션을 추가로 장착을 해 놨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골프백 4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 자, 이렇게 스틸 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 방지 역할도 해줍니다. 자, 안쪽에 스페어 키트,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고요. 침수차 시 제가 100% 환불을 해드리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아우, 좋네요. 요새 경매장에서 이 중고차가 좀 비싸게 낙찰이 돼서 제가 한동안 K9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 차량 좀 어렵게 제가 비싸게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최소 마진으로 이 전국 최저가 약속 드리면서 가격을 측정했습니다. 자, 이 차의 가격은요, 2,890만 원입니다. 보증도 남아있고 옵션도 굉장히 풍부한, 우리 K9, 뭐 G80, EQ900, G90 생각하셨을 때 이 필요한 최소한의 옵션, 정말 제일 인기 많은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더 K9이고요. 키로수는 11만 7천 킬로 정도 됐습니다. 19년 4월에 등록이 됐기 때문에 24년 4월, 내년 4월까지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니까요. 자, 3천만 원대 미만 더 K9 찾으셨던 분들은 이 차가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는 거 약속드리고요. 이상 더 K9 소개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 차 외에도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업로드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